자, 9년 전에 개봉된 첩보 영화의 한 장면입니다. 보면은 파리가 한 마리 날아들고요. 각종 정보들이 마치 파리의 눈으로 보는 것처럼 고스란히 전송이 됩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뭐 실제 파리가 아니라 파리 모양의 드론이어서 가능한 얘기 점점 현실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허재현 변호사. 아니 그러니까 요즘 날이 더워서 뭐 벌써부터 모기가 날아다니는데 아니 그런데 이제 이 모기가 진짜인지 아닌지 의심해야 되는 시대가 왔어요.
우리가 새를 보고 비행기를 만들었고 또 영화에 나오는 것들은 다 현실이 되는 그런 것들을 목도하곤 하잖아요.
네.
그런데 모기가 날면 소리로 우리가 알지 눈으로 볼 수는 없어요. 너무 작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런데 모기 소리가 들리면 이렇게 쫓아버리잖아요. 그렇게 쫓아버리는 모기가 진짜 모기가 아니라 나를 정찰하는 정찰 드론일 가능성이 가시화됐습니다. 실제로 중국 연구진이 개발한 바로 저 화면에서 보시는 저게 모기처럼 생겼잖아요.
네.
모기 드론이라고 합니다. 길이 2cm밖에 되지 않고요. 날개 폭이 3cm, 무게는 0.3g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정말 성능이 뛰어납니다. 초당 최대 500번의 날갯짓을 하면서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가 있다고 하고요.
네.
시속 62에서 74km, 굉장한 돌풍이에요. 이게 태풍의 눈 주변에서 이 정도 바람이 불거든요.
오. 네.
이렇게 돌풍이 휘몰아치는데도 안정적으로 비행을 할 수가 있다는데요. 성능으로는 또 너무 좋아서 손톱만한 크기의 칩에 중국 손자병법을 다 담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레이더망에 걸리지 않는 드론으로 기존의 구정찰 장비로는 들어갈 수 없는 곳에 들어가서 정보를 가져온다고 하면 사실상 속수무책이 될 가능성도 있는 거죠.
그래요? 네. 아니 저렇게 손톱만큼 작은, 게다가 이게 언뜻 보면은 약간 모기 모양이랑 비슷하게 생긴 거면은 아니 레이더에도 잘 안 잡힐 것 같거든요. 그럼 이 현대전에 만약에 이게 진짜 실제 투입이 된다면 전쟁 양상도 상당히 달라질 것 같아요.
그렇죠. 전쟁 양상이 변화하고 있고 사실은 그런 변화를 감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군도 AI라든가 과학기술, 그래서 스마트 강군으로 나아가려는 노력을 하고 있어요. 레이더에 100% 못 잡습니다. 왜냐하면 레이더는요, 해상도라는 게 있어요.
네.
그래서 특정 크기가 이상이 돼야지 레이더에 포착되는데 저 정도 사이즈를 잡기 위해서는요, 날아다니는 새라든가 아니면은 잠자리도 다 같이 검색이 되기 때문에 이게 진짜 드론인지 아닌지 구분을 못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런 무기 체계가 앞으로 더 많이 개발될 것이고 지금 중국에서 개발됐다고 하는데 우리도 저러한 무기 체계를 개발을 해야 돼요.
네.
그렇게 해서 전략적으로 사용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러한 과학기술을 군사적 목적으로 얼만큼 전환시킬 것이냐, 그런 과학기술의 수준과 군사적 전용 이런 것들이 미래전을 지배할 수 있는 핵심 요인들이다.
예.
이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